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 국민의힘 2차 경선 결과 대구 경북 11개 선거구에서 현역 10명이 공천권을 획득했습니다.
애초 대규모 물갈이가 있을 걸로 예상됐지만 대부분의 도전자들이 시스템 공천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하늬 기자입니다.
현역 불패 흐름은 대구 경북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대구 서구 김상훈, 북구을 김승수, 수성구갑 주호영 등 현역 의원 3명이 본선에 올랐습니다. 중구남구는 임병헌, 도태우 후보가 결선 투표를 치르고 달서구 병에서만 권영진 후보가 현역 김용판 의원을 꺾었습니다. 경북에선 포항 북구 김정재, 김천 송언석, 경주 김석기, 구미시갑 구자근, 상주문경 임이자 등 현역 5명이 본선에 진출했고 포항 남울릉은 김병욱, 이상휘 후보가 결선에 오릅니다. 대구 경북 현역 11명 중 10명이 생존하면서 대규모 물갈이 예측은 빗나간 셈입니다.
생각보다 이제 현역들이 방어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 감산하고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반영이 될 수 있는데 그 신인 후보자들이 좀 득표율이 좀 낮은.
이제 관심은 남은 선거구에 쏠립니다. 안동 예천과 의성 청송 영덕, 영주 영양 봉화 울진 등 세 곳은 선거구 획정안이 본회의에서 의결되면 곧바로 공천 방식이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달서갑과 동구갑, 북구갑, 구미시을 등 네 곳에서 전략공천 등을 통한 현역 물갈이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새로운 인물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지 못했다. 결국은 시스템 공천을 하게 되면 현역 프리미엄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걸 이길 수 있는 도전자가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편 국민의힘 공관위는 최근 불거진 경선 불공정 시비를 의식한 듯 개표 과정을 이례적으로 언론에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KBS 뉴스 이한입니다.